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Vue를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공감을 가져야 되겠는데요. 일단은 Vue가 가지고 있는 사용률부터 먼저 추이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성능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Vue에 대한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았었는데 요즘에 들어서 보니까 이제 JetBrains에서 설문조사한 내용과 그 다음에 GitHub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다 총망라해서 설문 결과인데요. 보시면은 현재 여기에는 이제 인기도입니다. 인기도. 그래서 색깔이 조금 비슷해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급격하게 꺾이고 있는 내용이 React예요. React고 2020년부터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2021년에 작년에서 이제 갑자기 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게 얘가 Vue고요. 그 다음에 밑에서 점유율을 갖고 있다가 지금 조금 꺾어지고 있는 얘가 Angular고요. 근데 이 앞에 좀 봐야 되는데 2017년 전에는 거의 없다가 가파르게 올라갔던 게 Vue거든요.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실제로 이렇게 사용률을 보시면요. React는 아까 인기가 좀 떨어졌는데 꺾였는데 사용률이 멈췄다고 보시면 돼요. 사용률이 더 이상 React로 새로운 프로젝트가 진행되지 않고 이제 답보 상태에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요거 보시면은 요게 Angular인데 Angular는 가파르게 또 올라가는 듯 하더니 이제 꺾이기 시작했고 여기에 이제 Vue란 녀석은 계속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용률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. 여기에 새롭게 등장한 요 Svelte, 얘도 무섭게 올라가고 있죠. 요 두 개가 저희가 공부하면 좋은 미래지향적인 framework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일단 저희는 Vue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Vue가 더 바람직하다 볼 수 있는 이유는 일단은 사용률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의 이 생태계가 얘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올라가 있죠. 근데 얘도 관심을 가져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고요. 일단 성능만 놓고 공식적으로 비교하고 있는 사이트를 좀 보시면은 요 Svelte가 성능이 제일 좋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React가 본인의 제품을 소개할 때 가장 앞에 뒀던 게 뭐냐면 DOM을 직접 쓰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하고 DOM을 직접 쓰는 것보다 가상 DOM을 쓰면은 훨씬 더 속도가 빠르다라고 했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그때 가상 DOM이라고 하는 이상한 표기법을 이용해서 화면을 만드는 작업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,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능이 React가 제일 밑단이에요. 그러니까 Ember라든지 뭐 이런 것보다 더 밑단이고, 이게 상태를 관리하는 그 Redux 말고 이제 MobX를 쓰게 되면은 조금 좋아지지만 Angular보다도 밑에 있다는 거죠.
약간 아이러니합니다. 지금 이 공식 사이트에 대한 주소인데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한번 직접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크롬을 이용해서 이제 테스트를 했고요. 이 퍼포먼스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여기 보시면은 1000개의 row를 생성하거나 또 바꾸거나 또는 뭐 삭제하거나 swap하거나 이런 것들을 테스트했는데 이 성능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애가 React예요. 가장 왼쪽에 있는 애가 Real DOM을 직접 쓴 그러한 녀석입니다. 그러니까 DOM을 직접 썼을 때 성능은 이런 정도고요. Vue는 DOM을 직접 쓸 수도 있고 또는 virtual을 쓸 수도 있는데 기본적인 건 이제 얘도 virtual DOM이거든요. 근데 virtual DOM을 쓰는 애들 중에서 보면은 너무 성능 차이가 많이 나죠. 이게 그냥 나는 게 아니라 몇 배로 난다는 건 좀 문제가 있죠. Angular도 real을 써요. Real DOM인데 어쨌든 상위 주자가 Real DOM, DOM, virtual DOM, DOM, 예, virtual DOM. 그러니까 virtual DOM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성능이 좋은 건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실제로 여러 가지 article을 보시면은 virtual DOM 문제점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죠. 어떤 것도 React가 이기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. 어떤 행위를 해도. 그래서 성능도 떨어지는데 인기도 떨어지는 React를 계속해서 공부할 필요는 사람들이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저희는 이 중에서 가장 무르익었고 가장 reference가 많으며 가장 사용하기 편한 녀석으로는 저는 Vue가 제일 맞다고 생각되고요. 다른 Svelte라든지 뭐 Vanilla JS는 얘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좀 복잡할 거예요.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도 직접 DOM을 써서 직접 만드는 거고, Svelte는 얘를 조금 더 쉽게 쓸 수 있도록 하는 형태의 구조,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아직 무르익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. 자, 이거는 좀 한물 같고 이거는 약간 뻥튀기가 돼 있다. 이게 가장 좋은 녀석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래서 React라고 한 녀석은 많이 쓰고 있잖아요. 뭐 앱을 만들 때도 쓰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용도 쓰고 있는데, 그렇다면은 Vue를 이용하면은 Vue.js니까 얘는 그럼 아직까지 웹에서만 사용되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건 아니고요. Vue가 더 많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얘기하도록 할게요.